오, 여기 이, 이 view가 좋다, 여기는. 어, 지나가도 돼. <laughs> 재밌어? 호랑이도 있네.
엄마는 미끄럼틀에서 자네. 엄마는 미끄럼틀에서 자니까.
아야.
어, 근데 계단이 너무 가파른데? 조심해야 돼. 동우야, 계단이 너무 가파르니까 조심해라. 여기 다치겠다. 알았지? 원래 하루에 한 번씩 지나가는 거야.
아, 쟤 앉아. 너무 치. 채린이가 지금
아, 이거 사파리 아니야, 사파리?
호글리가 있다니까.
아.
진짜 너무 있죠.
언니 먹어야 돼. 언니 먹을 거야, 이거?
그래도 이제 밑으로
어? 이 정도, 이 정도 높이는 돼야지 되지 않을까?
줄게, 엄마가 이거. 자, 그래, 오늘 쌈에다 냄새 난다.
아, 고기에서?
아니, 여기 기계.
아, 그래?
나, 나 너무 좋아 지금.
음, 먹어.
음.
아하. 갈수 바다. 모르지. 그래. 숯불에 수육할 수 있는 사람. 맛있겠다. 숯불에 수육. 가능?
어, 거의 다 익히긴 했는데 살짝 살짝.
깻잎 해지?
이거 안 되냐? 많이 샀는데.
깻잎 엄청 좋아합니다.
많이 샀는데? 나도 좋아해.
나도.
이거 맛있다. 이거. 퀄리티는 진짜 스무디가 짱이야.
언니 좋아하는 언니래.
설거지 하면
그 치과에 사람이 많아. 보고 콜라.
얼음컵에 뭐?
그런데 학원에서 화장품.
콜라? 오케이.
근데 걔네 둘 다 완전 모범생에다가 공부도 잘하고.
초등학교 남녀공학이 많잖아. 그러니까 걔네 너무
의식 치르는 거야? <laughs> 하나 하나 하면서 학습을 해야지.
근데 걔는 빨간색이야. 그래? 너보다.
야, 제법 크다.
그런데.
고생하셨습니다.
근데 갑자기
못 들었지. 넌 아직까지 지금 버티고 있어.
나 소영이
이 자리인데?
어?
이거 몰래?
아, 거긴 자리가 없을 거야, 아무도.
혜민이 안 먹었어. 아직 안 먹었어.
우리 모두 이런 거.
이거 어차피 다음에 들어가니까 조금 기다리시라고 보내게 그러는데 고맙습니다. 먼저 와 했는데.
네, 있잖아.
그치.
아, 챙겼어? 가져갈 때 그거 너가 나. 집에서.
나 좀 밀어줘.
언니 먼저 타래, 언니 먼저.
밀어줘? 어, 소리 난다.
걔들 저 멀리 가. 이모가 안아줄게. 여기 누구네 집으로 되게 많이 보여줘?
얼마나 걸린지 일단 봐봐.
이 점 육 킬로미터대 여기서.
슉 내려. 괜찮아.
괜찮아.
어제 같이 많이.
어제 만든 건데 왜 뺐으면 좋겠다. 디디디디디디디디디.
춘천. 되게 여기 경계에 있나 보다.
줄 서서 들어가네. 성인 만 원, 어린이가 육천 원이네.
자기를
성공, 성공.
또 나가 있을게요.
그래서.
언니는? 어, 그리고 애기들은 먹느라 정신없어서. 니는 핫도그야? 아, 이거 애들 하나 하나 애들.
어?
먹어봐. 한 잔씩 해줘. 맛있어요. 어, 한 잔씩 해줘.
이거, 이거.
내가 들고.
카페트 맞네.
앉아봐.
응.
어때?
고양이는 뭐야?
고양이는 얼굴 다.
뭐, 뭐 하는 건데 이게?
이거? 가방에 걸쳐져 있고, 난 동물문이고.
소리 옆에서 봐. 곰돌이 옆에.